보물 584호 구례 윤문효공의 신도비예요. 그가 죽음으로 가는 길을 길이 밝혀주는 소중한 글귀가, 그가 살아온 업적이, 그를 기리는 글들이 적혀 있어요. 그 글을 새겨 만들었을 때 이리 귀하게 담아서 보물이 되었다오. 자세히 한번 만나봐요. 아유. 저 앞으로 구만재가 보여요. 이곳이 방산서원. <laughs> 아이고, <laughs> 이거 봐요. 정말 크죠? <laughs> 제가 옆에 서면 이것의 높이가 새삼스럽게 또 느껴져요. <laughs> 봐봐. 내 키보다 훨씬 커. 귀한 것은 가르침. 윤문효공께서 저리 계시어 가르친 것은 이곳에 귀히 자리 잡고 계시어 해주신 말씀은 무엇인가? 이분들로 하여금 이렇게 받들어 이 석등으로 하여금 지키고자 지키게 하고, 그것은 무엇인가? 이곳에 보물이 되어 적어놓은 참으로 당당히 위대하게 후손 대대로 이어질 이분의 가르침은 무엇인가? 효도요. 문효공, 그럴 문자에 효도요자. 효도하라. 나라에 혹은 나의 가족에게 나의 이름이 <laughs> 효도요자가 들어가오. 다만 그러하지 못해서 부끄러울 따름인데 그래도 마음으로 새기고 가오. 이분의 묘를 돌며 효도하라, 효도하라, 효도하라. 마음을 다해 효도하라. 나를 키워주니, 나를 낳아주니에게 이분의 가르침을 온 마음으로 새겨 효도하라. 이곳에는 많은 <laughs> 분들이 계세요. 오늘 만날 분은 윤문효공님. 그분의 말씀을 내 이름자에 다시 한번 새기고 가요. <laughs> 뒤에 산죽이 있어서 바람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
1503년 73세의 나이로 하늘을 가실 때 정관을 갖춰 입고 귀하게 가신 이분 인사! <laughs> 효도하겠나이다. 내 어린 자식들에게도 가르침을 전하려면 내가 본을 보여야 하는 것을. 나라의 보물 584호. 그대가 주는 단 하나의 글자를 안고 나는 이제 집으로 가오. <laughs> 단정하게 <laughs> 단정하게 빠이빠이해.